안녕하세요. 촌사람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저희 집에 벌이 있는데요. 그 벌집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 집에 자그마한 연못을 만들어 놨는데요. 그 연못 밑에 보면은 네, 벌 보이시죠? 이렇게 여러 마리의 벌들이 열심히 지금 물을 물어가고, 또 여기 보면은 예, 요거는 참벌입니다. 토종벌이라 그러죠. 개구리도 이렇게 와서 물을 마시고, 이 안에는 물고기도 많이 있어요. 가시고기도 있고, 우리나라 토종고기 버들치라 그러죠. 버들치도 있고, 요 이끼도 이렇게 자라고요. 오늘 여기 벌 여기 또 와 있어요. 이 벌 얘네가 지금 물을 이렇게 물어가는데요. 이유가 있어요. 그 물 물어가는 그 벌집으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이 벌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그 토종벌, 그 참벌은 집이 여기고요. 그리고 그 물을 물어오던 녀석 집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나요, 벌들? 물을 이렇게 열심히 물어다가 새끼도 먹이고, 벌 지붕이라 그러죠. 지붕에다 물을 많이 계속 뿌려댑니다. 물고 와서 저기다 뿌리고 개워낸다 그러죠, 물을. 열심히 일들 하고 있는데요. 그럼 좀 가까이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얘네들 보고 말벌이라고들 더러 얘기를 하는데 말벌이 아니고 쌍살벌이란 땡피과입니다. 허리가 잘로 가고 한 3cm, 2.5에서 3cm 정도 되는데요. 얘네는 침으로 여러 방울 계속 쏠 수가 있어요. 참벌이나 양봉은 한번 쏘면은 침이 살에 박혀서 그 운명을 하는데, 얘네는 또 쏘고 또 쏘고 이게 건들지 않으면 얘네도 사람을 공격 안 하고, 지금 날개 타는 거는 바람을 일으켜서 아마 그 안에 새끼들을 좀 시원하게 해주려고 그러지 않나 싶고요. 물을 계속 물어다 먹이고, 저 안에 뭐 번데기도 있고 금방 깐 알도 있을 것이고, 자연은 신비롭습니다. 물론 사람을 쏘고 쟤네들 보면 약을 뿌려서 다 전멸시키는데, 글쎄요, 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 지금 이렇게 앉아서 올려다 보는데 뭐 한 1m가 조금 안 돼요, 거리가. 그런데도 뭐 나를 신경도 전혀 안 써요. 왜? 자기네들인데 위협하지 않으니까. 공격하면은 뭐 새끼도 있을 것이고 뭐 여왕벌도 있다 보니 당연히 공격을 하겠죠, 사람이 건드리면은. 그래서 얘는 다 새끼 다 까가지고 다 커서 집을 비울 때까지 그냥 둘 겁니다. 옆에 이렇게 참벌집도 있는데 참벌을 얘네가 공격을 안 해요. 같이 잘 살고 있으니까 뭐 잘 살게 내버려 두죠 뭐. 얘네도 쏘면 예, 좀 아파요. 뭐 많이 아프진 않고, 저희들은 뭐 얘네들인데 하루에 뭐 풀 작업하다가 뭐 10방도 쏘이고 막 그러는데 뭐 그렇게 뭐 죽을 만큼 아프진 않아요. 저희 집 잠깐 소개할게요. 여기는 우물가 제가 분재 지금 만드는 중이고요.
이렇게 우물가에다가 분재도 만들고 이런 소나무 조경도 하고 있거든요. 벌들도 열심히 일하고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